안녕하세요, 버뮤다픽쳐스입니다. 오늘 제작할 작업물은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자, 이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walking에서 뭐 걷는 그런 애니메이션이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keyframe을 이용해서 이렇게 rigging을 하는 그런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래서 뭐 화려한 효과는 들어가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keying 가지고 약간 keyframe을 넣어서 작업하시면 굉장히 또 재밌는 작업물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제작해 보시고요. 또 다른 글씨로 한번 쓰셔가지고 제작해 보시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시죠. 자, 이제 시작을 해볼 거고요. 어, 여러분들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어, 성장을 좀 하려고 해요, 채널을. 음. 그리고 여러분들 그 프로젝트 파일은 항상 네, 하단에 링크가 있고요. 다운받으셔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광고도 이렇게 나가고 있죠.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자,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New Composition을 제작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름을 Walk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walk로 하는 게 좀 좋긴 한데 혹시나 좀 자기가 좀 창의적으로 하시면 다른 글씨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냥 밑에 다리 만들 수준만 만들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 거의 맞춰서 글씨를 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사이즈는 네, 세로로 세울 거예요. 그래서 천팔십 일구이공으로 할 거고요. 이십사 프레임 그리고 오 초로 제작을 할 거고요. 자, 됐죠. 그리고 여러분들 배경 화면은 하나 깔아주세요. 그래서 우리 solid 컨트롤, 컨트롤 Y죠. 어, 여기다가 비지 이렇게 넣을게요. 그래서 색깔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 넣고요. 어, 아까 제가 만든 거랑 어, 네, 비슷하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잠깐 배경은 이제 잠구, 잠그고요. 자, 이제 넣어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 이번 시간은 이게 효과는 그냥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전통적인 어떻게 보면 keyframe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어, 거의 저도 처음 시도를 해보는데, 그쵸? 대부분 효과가 들어갔는데 어쨌든 <laughs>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글씨를 써주시고요. 자, walk라고 이름 짓고요. 저는 그리고 여러분들 폰트는 이제 저는 고담 울트라 이거 되게 좋아하는 폰트인데 굉장히 두꺼운 폰트를 찾으셔가지고 쓰시면 좀 더 효과를 많이 발휘를 합니다. 네, 그래서 두꺼운 폰트 찾으셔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씬 세팅 할 건데, 우선은 여러분들 이게 이런 키프레임 애니메이션 할 때 마커를 쓰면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마커 작업을 좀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 루핑 작업이기 때문에, 어, 또 그걸 알기 위해서 또 마커 작업을 할 건데, 자, 여기 보면 네, 일 초에 갑니다. 일 초에 가서 여러분들 마커 표시가 단축키가 있거든요. 네, 저는 이제 Shift 영 이렇게 누를 건데, 그러면 뜨죠. 그리고 요거 이름을 바꿀 거예요. 요거 마커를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 스텝 원 이렇게 이름을 짓게요. 일 초 육 프레임으로 갑니다. 일 초 육 프레임을 가서 또 마커를 찍고요. 여기다가 미드라고 이름 짓고요. 그 다음에 일 초 십이 프레임 가서 또 찍고요. 여기를 스텝 투라고 할게요. 그리고 일 초 십팔 프레임이죠. 십팔 프레임 가서 일 초 십팔 프레임 또 찍어요. 찍고 여기 또 미드라고 이름 지을게요. 자, 그리고 이 초로 가서 또 찍고 마지막에 이제 여기를 loop이라고 할게요. 네, 이런 거 구분해주면 좀 작업하기 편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구간을 여기만 쓸 거예요. 일 초에 찍은 이유는 이따가 이제 오프셋 시키고 이런 것 때문에, 어, 일 초에서 찍은 건데, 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종료 표시 N 누르고요. 그 다음에 시작 표시 B를 누를 건데, 자, 요거 종료 표시할 때 이거는 한 프레임 더 당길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죠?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 구간은 여기서만 네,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이제 글씨 작업 해볼 건데, 여러분들 글씨는 이렇게 쓰면 이제 못해요. 네, 다 분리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워크을 오른쪽 클릭, Create, Create Shapes from Text 이거를 누르고요. 자, 기존 글씨는 지워주시고, 자, 얘를 여러분들 이제 하나하나씩 다 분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한글로 하면 이게 아마 되게 불편할 건데, 어쨌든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자, 우선 얘를 글자가 네 개니까 네 개를 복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세 개, 세 개 더 복사해서, 네, 여기 맞춰서 쓸게요. 여기 K, <clears throat> L, A, W 이렇게 쓸게요. 자, 그리고 분리를 해야죠, 이제. 자, 여기 K 쪽은 네, W, A, L 지우고, 자, 그리고 앵커 포인트도 반드시 맞춰주세요. 하면서 까먹지 않게. 자, L도 마찬가지고 W, A, K 지우고 L만 남기고 앵커 포인트 가운데, A도 당연히 W, L, K를 지우고 앵커 포인트 맞추고, W도, 자, 여기는 A, L, K를 지우고 또 앵커 포인트 맞추고, 됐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이걸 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최대한 좀 가까이 붙이는 거죠, 글자를.
이제 애니메이션 작업할게요. 자, P를 눌러서 K를 제가 뭐 오백사십에 천오백에 맞췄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다, 다 넣고, 자, 이 키프레임도 있죠. 네, 이 키프레임들을 복사합니다. 컨트롤 C, 그리고 이거를 스텝 투 마커 있는데 하고, 당연히 looping에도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미드 쪽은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넣을 거예요. 여기 네, 천오백팔십 아니면 천육백, 아, 천육백 하시죠. 천육백 정도로 할게요. 네, 이렇게 작업합니다. 자, 그리고 얘를 또 복사해요. 자, 이놈을 복사해서 미드 쪽에다가 또 복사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통통 튀는 애니메이션이 제작이 되고요. 자, 이제 여기다가 key tension, 네, easy ease를 시켜줄 거예요. 자, 에프 나인 눌러서 그 다음에 들어갑니다. 그래프 에디터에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시고, 자, 이거 작업을 할 건데, 자, 이거 어떻게 모양을 만들 거냐면요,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이거를 이쪽으로 해서 한 팔십 정도, 그리고 이쪽은 이십 정도 작업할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 빨리 돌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똑같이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뭐 제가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요거 오른쪽 클릭, keyframe velocity를 써가지고 했고요. 혹시나 이런 툴 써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조금 더 이거보다 빠른 것 같아요. 네, 작업하는 거는 모션 툴보다는 아까보다 좀 부드러워졌죠, 움직임 자체가. 음, 됐고, 이제 뭐 할 거냐면 각각의 이제 글씨마다 이게 같이 튀는 게 아니잖아요. 그 시간 간격 차이가 좀 나죠. 그래서 얘를 offset 시킬 거예요, 이 키프레임들을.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자, 이걸 복사하시고요. 맨 끝으로 가서 그냥 그대로 붙이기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늘어나죠. 그런 다음에 얘 키프레임들 다 잡아서 이렇게 해서 옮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네, 여기 두 개씩 남기시면 돼요. 이렇게 얘를 어, 여러분들의 글씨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저는 한 프레임 간격으로 offset 시킬게요, 각각을. 자, 그러면 어때요? 이게 간격이 비죠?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 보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되죠. 그래서 이 간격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보통 일 프레임 아니면 이 프레임 정도일 겁니다. 네, 너무 많이 주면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자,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다리 만드는 작업을 해볼 건데요. 자, 다리를 만들기 전에 여기 좀 땅바닥이 어딘지 좀 구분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할 거예요. 룰러 있죠? 네, 그거를 쓰도록 할 건데, 여러분 단축키로는 컨트롤 R 누르시면요, 위에 자가 뜨죠. 자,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K 밑바닥 쪽에 이렇게 배치를 할 거예요. 네, 여러분들 K에 따라 다르고요. 자, 이렇게 정해 주신 다음에 다리를 본격적으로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K에 있는 패스 있죠? 네, K의 패스 들어가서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지울 거예요.
음. 자, 지웠죠, 이렇게. 저는 이제 다리를 만들기 전에 뭐 할 거냐면 좀 어느 지점을 하나 좀 정해줘야 돼요. 다리가 모이는 데가 있거든요. 네, 그 지점을 좀 정해줘야 돼서 어, 여기다가 shape layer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거예요. 자, 만들고 이거를 K에 뭐 눈대중으로 할게요, 그냥. 네, 자, 여기 한 가운데쯤에 이렇게 배치를 하고요. 자, 그럼 shape layer는 잠깐 이렇게 해서, 자, shape layer를 parent에서 K에다가 할게요. K에다가 같이 움직이게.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리를 제작해 볼 건데요. 여러분들 pen tool을 꺼내 주시고요. 자, 여기 보면 여러분들 stroke 네, 오십으로 돼 있는데 이게 다리의 두께예요. 네, 그 fill은 당연히 없애주시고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다리를. 여기 이제 땅바닥 있죠? 약간 땅바닥에 이런 식으로 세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제 가운데를 계속 넣으시면 돼요. 이, 이 점은 가운데 쪽에 최대한 배치. 뭐 딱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런 다음에 자, 이걸 이름을 legs라고 이제 다리라고 이름 짓고요. 자, 그리고 들어가서 컨텐츠 들어가서 shape 들어가서 path 들어가서 자, 일 초에 path를 path에 애니메이션을 찍을 거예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looping이잖아요. 여러분들 looping 작업이기 때문에 가장 끝에 있는 keyframe을 복사합니다. 컨트롤 C 그리고 일 초, 저기 이 초 가서 복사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네, 괜찮죠? 네, 이렇게 걷는 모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혹시나 내가 다리를 너무 두껍게 만들어서, 자, 이제 여기서 뭐 하시냐면요. 저는 지금 문제가 없는데 혹시나 다리를 너무 두껍게 만드시면 여기 위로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 이쪽 위로. 이쪽 위로 튀어나오는데 그거 있으시면 keyframe 조정을 하셔도 돼요. 네, 이게 굳이 이게 딱 떨어지게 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보면서 바꾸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걸 먼저 해야 됩니다. 왜냐면 다리는 몇 개예요? 두 개라서. 자, 해보죠. 자, 이제 이거 shape을 이름 바꿀게요. leg 원 이렇게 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다리 만들게요. 컨트롤 D 눌러서 leg 이 번을 만들고요. 자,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당연히 얘가 다리가 네, 똑같이 움직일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방향을 좀 다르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러분들 leg 투 있죠? 네, 이거 위치를 keyframe 위치를 여기 스텝 투가 끝나게 끝난 위치가 어디냐면 스텝 투에 있는 마커 쪽에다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얘를 여기도 채워야 되잖아요. keyframe을. 자, 복사를 합니다. keyframe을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눌러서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네, 이제 그럴싸한 네, 다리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음. 자, 이제 작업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죠. 색깔도 좀 입히고. 자, 이제 이 빨간 점은 필요가 없어요. 다 해서 자, 지우고요. 자, 이제 작업을 해볼 건데, 자, 레그 이 번에 어, 레그 이 번보다는 여러분들 뒤쪽 다리는 레그 일 쪽이거든요. 자, 그래서 레그 일 쪽에 스트로크 있죠. 스트로크의 색깔을 약간 이제 명암을 주는 거죠. 이렇게 다르게 해가지고 주시고요. 자, 당연히 지금 가장 레그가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보이는데 이거를 K 밑으로 가시면 이제 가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레이어 순서를 이렇게 구분해 볼까요? 자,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좀 움직임 같은 건 좀 만들게요. 자, 여기 허리 움직임 있죠? 허리, 이 K 쪽에. 자, 허리 움직임 만들 건데, 자, 해보죠. 자, 여러분들 K 꺼내고, 자, 로테이션을 꺼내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거 앵커 포인트 있잖아요. 이거 옮겨주셔야 됩니다. 가운데로. 네, 앵커 포인트 가운데로 옮겨줄게요. 이렇게. 전 툴을 쓸게요. 네, 툴 쓰면 그냥 바로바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로테이션, K의 로테이션에 가셔서, 자, 일 초에 자, 몸 각도를 구십사로 할게요. 네, 그리고 키프레임 찍고요. 자, 그리고 스텝 이에 가서 이거를 팔십육으로 해주시고, 자, 여기는 마지막은 당연히 앞에 있던, 네, looping이니까 맨 앞에 있던 키프레임을 복사해서 컨트롤 V 아니면 구십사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는데 좀 움직임이 좀 둔하죠. 그래서 뭐 해야 돼요? 키 텐션을 넣어야죠. 자, 키프레임 다 잡고 에프 나인 넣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넣을게요. 자, 여기다가 네, 오십 넣을게요. 오십씩. 자, 그러면 네, 아까보다 훨씬 부드럽고 괜찮죠? 자, 이 상태에서 약간 몸이 기울어지는 것도 좀 만들게요. 몸이 기울어지는 거. 자, 그래서 이제 얘를 다 잡고요. 다, 다리까지 다 잡고 컨트롤 C, 컨트롤 시프트 C, pre-compose 시키고 여기를 이름을 워크라고 그냥 이름 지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효과를 뭐 넣냐면, 자, 휘어지는 거니까 씨씨 Bend It이라는 효과를 넣을게요. 씨씨 Bend It. 자, 그리고 여러분들 씨씨 Bend It 넣을 때는, 자, 이게 좀 조정을 해줘야 돼요. 시작점 이런 거. 그리고 끝점도 이게 좀 꼬이니까 보면서 됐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기울이죠. 자, 여기 bend이죠. 자, bend에 자, 일 초에 마이너스 사를 넣고요. 키프레임을 찍고 스텝 이로 가서 사 찍고요. 당연히 마지막 이 초로 가서 looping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키프레임 보이죠? 그리고 아까처럼 네, 다 키 텐션은 오십씩 넣을게요.
자, 잘 들어간지 한번 볼게요. 네, 잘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좀 뭔가 움직임이 얘가 뒤로 가는데 몸이 앞으로 기울잖아요. 네, 그거는 좀 별로라서 좀 추가적인 디테일 작업 좀 할 건데, 이 bandit을 약간 그 offset 좀 시킬게요. 간격이 좀 차이 나게. 자, 얘를 복사합니다. 자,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 끝에다 복사할게요. 컨트롤 V. 그리고 만약에 혹시나 이게 꼬여 있으면요, 꼬여 있으면 재조정을 다시 반드시 해주세요. 자, 그리고 얘를 이렇게 옮기고요. 그 다음에 키프레임 간격을 삼 프레임 앞 뒤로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걷는 게 아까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네, 오늘 이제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약간 rigging하는 듯한, 네, 그리고 키프레임만으로 하는 애니메이션을 작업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시 한번 좋아요, 또 댓글 이런 거 좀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